이 동영상은 일반적 의학 지식을 전달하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특수한 상황에 대한 대답은 될 수 없으며 개별적 상황에 대한 개인적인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조홍근의 알기쉬운 당뇨,심장병 이야기입니다. 어, 저는 연세조홍근내과 대표원장, 어, 내과 전문의 조홍근입니다. 예, 오늘은 그 의학 강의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연주회 공지를 하나 해드리려고 그래요. 어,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음악하고 미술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미술은 그리기도 하고 요즘 이제 그리는 재미가 이제 더 좋은데, 예, 그 아주 동기가 간단했어요. 그 좋은 그림, 카피, 뭐 그림 카피 말고 좋은 그림을 걸어놓고 싶은데 좋아하는 그림도 많고, 뭐 그게 알다시피 너무너무 비싸고, 그 다음에 국내 화가의 경우도 뭐 제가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하여튼 비싸서 그럴 바에는 내가 내 그림 걸어서 한번 걸어놓자 하는 생각에서 오 년 전에 그림을 시작해서 지금 그냥 제가 <laughs> 조금씩 그려서 그냥 걸어놓거든요. 근데 음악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연주를 했는데 그쪽은 재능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연주라는 거는 자기도 못 들어줄 정도거든요. 보통 아마추어가 하면은. 근데 자기 만족이 없어요. 그래서 대신 정말 열심히 많이 들었죠. 그래서 제가 취음향이라는 제 필명으로 이제 그 음악 쪽에도 블로그도 활-, 활동을 했는데, 이 어렸을 때부터 꿈이 뭐냐면 이, 그 뭐라 그러나 콘서트, 하우스 콘서트를 좀 하고 싶다라는 거였어요. 왜냐면 정말 듣고 싶은 음악이 있는데 그 이게 바로크라든가 아니면 르네상스라든가 아니면 또 남들이 잘 듣지 않는 음악이면은 기획사가 그걸 공연을 기획을 못해요. 왜냐하면 티켓 파워가 없기 때문에 어, 기획사가 전혀 이득을 못 내고 손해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좋은 공연, 어, 좋은 연주, 좋은 연주자들이 어, 이제 빛을 못 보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리고 또 어, 우리 같은 음악 팬들은 음, 그 제대로 이제 못 듣는 거가 많죠. 그래서 그냥 어, 돈 되는 공연만 하기 때문에 뭐 이정 이때도 말러, 뭐 쇼스타코비치, 그 다음에 베토벤, 브람스 이렇게 남들이 찾는 것만 하기 때문에 결국은 어, 점점 어, 그 연주가 식상해지고 항상 그렇게 어, 항상 늘 하던 것만 하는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 제가 이제 옛날에 내가 나중에 좀 여건이 되면 좋은 곡을 가지고 좋은 연주자로 섭외해서 어, 내가 좀 후원해가지고 어, 연주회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어, 대충대충 했는데 참 재밌는 게 마음에 씨앗을 뿌려놓고 그것이 절실하게 되면 언젠가는 툭 터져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뭐 제, 이, 제가 살아온 내용에서도 뭐 여러 가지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어쩌니 우연이 돼가지고 이 년이 돼서 작년에 어, 처음으로 닥터 조홍근의 초대음악회를 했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그때 한 백 명 정도 모이셨는데, 음, 굉장히 행복해서 갔어요. 그때는 이제 하프시코드, 예, 독주회를 했었어요. 근데 참 바로크 음악의 아름다움과 하프시코드라는 악기의 어떤 아름다움에 흠뻑 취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했는데, 제가 이제 별일이 없는 한, 어, 매년 한 번씩 하겠다고 이제 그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올해에도 제이 회 이제 그 연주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타이틀이 닥터 조홍근의 초대음악회 이천십구 회, 이천십팔 년에 처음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이 이번에가 이 회입니다. 이번에는 어, 저번에 이제 처음이라서 어떨지 몰라서 독주회하고 자그마하게 했는데, 자그마치도 않았어요. 오십 명 생각을 했는데 이제 무료 연주했는데도 백 명이 다 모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년에 좀 더 재미있는 걸 해보지 않을까 해서 연주자하고 이제 상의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그 이 아렌트 흐로스펠트, 작년에도 아렌트 흐로스펠트라는 연주자가 독주를 했거든요. 이번에 좀 더 규모를 키워서 아렌트 흐로스펠트와 콘프레리 뮤지카라는 어, 전격 연주, 그러니까 이제 바로크 시대의 악기, 시대 악기로 연주하는 현악사중주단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귀한 그런 단체입니다. 별로 없거든요. 현악사중주에서 그 전격 연주, 그러니까 원전 악기로 하는 게, 이제 원전 악기라 하면 그 시기에 십팔 세기라고는 십팔 세기 당시에 악기를 리플리카 해가지고, 물론 그때 당시 악기도 있지만 워낙 비싸니까, 어, 최근에 이제 그런 걸 잘 만드는 또 여러 그 제조회사가 있거든요. 리플리카에서 그 방식으로, 어, 그런 음향을 낼 수 있는 그런 걸 고안하는 게 이제, 어, 전격, 그러니까 원전 악기인데, 어, 콘프레리 뮤지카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귀한 현악사중주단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아렌트 흐로스펠트의 챔발로와 콘프레르 뮤지카 멤버 중에서, 어, 현악 트리오로 이번엔 구성을 해서, 어, 그 바로크하고 고전 그 중간에 있던 사람들의, 어, 연주를 이제 그 곡을 연주하는 걸 마련했어요. 보시게 되면은 때와 장소는 십일월 십삼일이에요. 다음 주 수요일이죠. 그러고 보니까 목요일이 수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십일월 십삼일이고, 그다음에 오후 일곱 시 반입니다. 오후 일곱 시 반에 시작해서 한 인터미션 한 중간에 하나 넣고 한 시간 반 정도, 어, 진행할 예정이고요. 장소는 유서 깊고 또, 어, 연예인 커플, 유명한 연예인 커플 결혼한 데로도 유명하죠. 종로구에, 어, 그 헌법재판소 쪽, 그, 그쪽에 가회동이라고 있죠. 가회동 성당에서 이제, 어, 그 이 연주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공지해드리는 거고요. 어, 일단은 연주 목록을 좀 소개시켜드리면, 어, 모차르트, 모차르트 곡이 어, 세 곡 연주될 거고요. 그다음에 칼 필립 엠마누엘 바흐, 어, 유명한 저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아들이죠. 어, 이분의 곡도 연주될 거고, 또 이제 하이든의 연주, 그 곡이 연주가 될 건데, 어, 모차르트, 이게 저도 처음 들었는데, 모차르트가 음, 하프시코드하고 에, 그 오케스트라를 위한 협주곡을 작곡을 했어요. 아주 초기 작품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국내 초연일 가능성이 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하여튼 제가, 제가 들었던 거로는 아마 처음인 것 같고, 그다음에 그 하이든도요, 그 여러 그 하프시코드 또는 포르테 피아노를 위한 그 디베르티멘토 또는 콘체르토를 여러 곡 작곡을 했어요. 이게 그, 근데 이제 실연으로 들을 기회는 많이 없었죠. 왜냐하면 이게 아시다시피 바로크 중에서도 또 묻혀있는 곡들이기 때문에 티켓 파워가 별로 없어서 어, 에이전트가 하기는 힘들 거예요, 에이전시가. 근데 저희는 다행히 뭐, 어, 무료 음악회니까 어, 그런 수익과 상관없이 하는 거니까 할 수가 있죠. 이제 연주자와 제가 듣고 싶은 거, 그 사실은 혼자서 듣고 싶은 거였지만 혼자서 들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냥 마음에 맞는 또는 이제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듣는 이제 시간을 마련하는 거고, 씨피 바흐도 이제, 어, 하프시코드 콘체르, 어, 디베르티멘토인가 같은 그렇고요. 하이든도 이제 그렇고, 모차르트는 인터미션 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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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곡 C 마이너, 어, 아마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어, 디베르티멘토 한 곡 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분의 곡으로 연주회를 할 예정입니다. 음, 그, 어, 연주자 잠시 소개시켜드리면, 작년에도 독주를 맡아줬던 아렌트 흐로스펠트는 한국과 굉장히 기이한 인연이 있는 분인데 한국을 전혀 몰랐는데 네덜란드에서부터 한국이 괜히 좋아서 자기가 혼자 김치도 해먹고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한국에 어, 그냥 홀로 와가지고 있다가 한국에서 이제 정착하고 지금은 아주 그 귀하잖아요, 하프시코드 연주자가. 그래서 하프시코드 연주 많이 하면서 또 한예종에 또, 어, 이제 그, 어, 학생들을 강의하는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에 연주 너무 좋았거든요. 제 유튜브에 아마, 어, 이 아렌트 로스펠트의 연주가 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주, 어, 멋있는 곡을 선사할 것 같고, 또 최근에 굉장히 좋은 하프시코드를 샀어요. 음, 그래서 그걸 직접 본인이, 어, 그거를 이제 연주할 예정인데 아마, 어, 그 아주 많은 기대가 됩니다. 어, 뭐 요거는 이제 나중에 오시게 되면 이제 브로셔에 나올 거니까 그냥 간단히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어, <clears throat> 콘프레르 뮤지카, 어, 전격 연주 현악사중주단인데 그 중에서 세 분 이번에 오시는데, 바이올린 백승록, 첼로 강지연, 바이올린 이지혜 씨가 이제 공연을 해주시겠고요.
어, 리더인 백승록 씨는 이제, 어, 그 마찬가지 공통점이 고음악을 공부하셨어요. 네덜란드 헤이그 왕립음악에서 바로크 바이올린을 전공했고, 첼로의 강지현 씨께서는 네덜란드 우트레히트 음악원에서 또 바로크 첼로를 하셨고요. 그다음에 바이올린 이지혜 씨께서도 라이프치히 어, 국립음대에서 어, 또 공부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암스테르담, 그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고음악의 태동 중에 하나가 그 몇 가지 줄기가 있는데, 구스타프 레오나르트라든가 톤 쿠프만이라든가 필립, 어, 어, 갑자기 그 리코더 연주자 같은 이런 바로크 음악들이 그 르네상스를 이제 네덜란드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꽤 아주 전통 깊고 그냥 고음악 연주 단체에서 네덜란드에서 공부했다면 껌뻑 죽는 그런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다 같이 연주를 해 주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뭐 의학 연주가 아니라서 두서없이 설명을 드렸지만 그냥 핵심은 다 알아들으셨으리라 보고요. 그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이제 규모가 커졌잖아요. 작년에 백 명 정도 되는데 가야동성도 훨씬 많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연주자분도 더 많이 모시고 와서 어 이제 도움 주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협찬은 맨날 저 의학 동영상 앞에 나오는 휴레이 퍼스티브에서 협찬을 해 주셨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매년 협찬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다음에 예매는 이, 이 공연은 무료 공연이라 어, 돈을 안 내셔도 돼요. 그러나 당일날 오셔가지고 하긴 힘든 게 저희가 나 숫자 제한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가야동 성당의 수용 인원은 좀 많지만 좀 쾌적한 그 환경을 위해서 숫자를 제한을 했어요. 그래서 미리 예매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구글 사이트에다가 어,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제가 그, 그 밑에 지문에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셔서 어, 본인 성함 하시고 그 다음에 티켓 예약하시면은 어, 저희가 당일날 다 명단 뽑아서 확인하고 이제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취소하시게 되면은 여기 포스터 보게 되면 오디오 가이라고 있거든요. 오디오 가이에서 이쪽을 좀 맡아주셨어요. 진행하고 이거를. 그래서 어, 오디오 가이드 전화하셔서 취소한다고 하시면은 아마 그냥 뭐 취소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알려드리는 거 공연 예절이죠. 공연 예절. 휴대폰 전원 끄기. 그 다음에 연주 중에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은 어, 저희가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연주 동영상은 찍지 않아 주셨으면 해요. 작년에도 어느 분이 한번 찍으시려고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제지를 했는데, 어, 하여튼 요런 기본적인 걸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아, 혹시나 모를까 봐 애완견은 출입 금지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감상에 방해가 에, 되는 여러 가지 취약전 아동도 원칙적으로 동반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공연 관심 있으시면 제가 링크 걸어드린 구글 예약 사이트에 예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